One, two, three, go! 먼 미래의 너야 막막해하는 오늘의 내게 위로를 전해. 천천히 숨을 들이마셔 긴 호흡으로 네 안에 잠든 빛을 깨워가. Life ain't easy when you're losing. Only you can make it win. 기대해 새로운 날이 펼쳐질 거야. Baby, trust me when I say only you know what I'm saying. 살아가 담담히 네 뜻대로 응원할게. 먼 미래에서 오늘의 널 꿈꿔온 그곳에 닿을 때까지 모든 날이 맑을 순 없겠지만 널 믿고 헤쳐나가죠 큰 호흡으로. 바람이 유난히 거칠 땐 두 주먹 꼭 쥐고 네가 원했던 방향을 지켜. Life ain't easy when you're losing. Only you can make it win. 힘을 내 새로운 날이 너를 기다려. Baby, trust me when I say only you know what I'm saying. 꿈을 꿔 누구도 막지 못하게 응원할.
선생님, 안녕하세요. 저 성환이에요. 항상 재밌는 것도 해주시고, 칭찬 많이 해주시고, 힘들면 응원도 해주셔서 고마워요. 그리고 재미있는 공부 가르쳐 주셔서 감사해요. 재미있어요. 너무너무요. 저는 이제 선생님 덕분에 학교에 있는 것이 더 좋아졌어요. 선생님, 항상 화이팅 하시고 좋은 날 좋은 일 가득하시길 바래요. 박성환 올림.
선생님, 사랑하고 저희 안전하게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. 사랑해요. 선생님, 저희를 잘 가르쳐주셔서 감사합니다. 사랑해요.
어, 천국반 천사들아 안녕. 어, 선생님은 너희랑 함께한 시간 하루하루가 너무 소중하고 또 너무 행복했어. 남은 시간도 선생님이랑 정말 정말 즐겁게 보내자. 그리고 선생님은 항상 너희를 응원하고 사랑하고 있다는 거 잊지 마. 사랑해.